네, 이규연 홍보소통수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오후 수석보좌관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선 기후위기 대책과 에너지 정책이 집중 토의됐습니다. 먼저 올해 안에 유엔에 제출해야 하는 이천삼십오 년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에 대해 그간의 준비 상황과 주요 내용을 점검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우리나라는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선언하고 법제화하고 있는 만큼 이를 달성하는 방향으로 이천삼십오 년 목표를 설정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은 환경 문제와 경제 문제는 따로 분리될 수 없다면서 기후위기를 성장의 기회로 만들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특히 어차피 가야 할 길이라면 기후위기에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한다면서 재생에너지 생산을 획기적으로 늘려 국가 감축 목표를 달성하는 방안을 강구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아울러 철강, 정유, 화학 등 일부 업종의 특수성, 특수성도 고려해서 정책을 추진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끝으로 대통령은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달성하다 보면 전기요금이 오를 수밖에 없다면서 적극적으로 국민들에게 이를 알려 이해와 동의를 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지금 요 발표 이후에 에이아이 수석님 간담회가 있죠. 어, 취소가 안 됐죠. 네, 어, 궁금한 거 있으면은, 어, 에이아이 수석님한테, 어, 자연스럽게 이어서 물어보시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네, 그래도 궁금한 게 있다면 말씀하십시오. 네.
예, 수석님, 매일경제 성순입니다. 대통령님께서 모두 발언에서 이 차 내수 활성화가 필요하다고 말씀 주시면서 좀 구체적으로 시월 뭐 추석 연휴라든지 경주 에이펙을 좀 활용해보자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혹시 뭐 이후에 비공개에서 좀 구체적으로 좀 논의된 게 있으신지, 그리고 시월 연휴를 좀 말씀하신 거는 뭐 임시 공휴일 같은 것도 좀 생각하신 건지 그 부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기, 어, 이후의 회의에서 이 문제는 다 논의되지 않았습니다. 온실가스 감축 목표와 관련된 얘기를 집중 토의했기 때문에, 어, 이 문제는, 어, 저희가 또 준비를 해서 대통령의 지시사항을 이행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네, 저 티비조선 최민식입니다. 그 전기요금이 오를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럼 앞으로 얼마나 어떻게 올릴 건지는 산업부가 추후 발표를 하는 건지 궁금하고요.
어, 예.
그리고 이제 철강, 정유, 화학 일부 특수업종의 특수성을 좀 고려해야 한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이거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고려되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어, 이제 그 이쪽들이 굉장히 많은, 어, 탄소의 부담을 안고 있는 거죠. 탄소 비용에 대한 부담을 안고 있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산업의 잣대를 그 일률적으로 다, 들이대면, 어, 산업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잘 살피라고, 어, 얘기하셨습니다. 또 전기요금 같은 경우에는, 어, 온실가스의 감축 목표를 높여가면 갈수록 전기요금의 요금 압박이 좀 생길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고 해도 여러 가지 어떤 그 취약계통의 예, 예, 압박이나 이런 것들은 잘 살펴야 한다. 그것이 바로, 어, 취약계층으로 바로, 어, 전가되는 거, 이런 것들은 잘 봐서, 어, 저 해야 된다고 하고, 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이 세계적인 어떤 그 선진국들이 가고 있는 방향이나 이렇게 봤을 때, 예, 기본적으로 온실가스 감축을 회피할 수는 없는 거고, 그래서 그러면서도 우리가 재생에너지를 빨리 빨리 그 늘려나가서, 어, 최대한 그 타격을 좀, 어, 경감시켜 나가야 되, 되고, 또, 어, 전기요금이 그 이대로 만약에 감축 목표를 시행, 시행하다 보면 전기요금이 좀 오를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는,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빨리 재생에너지를, 어, 높여서 그 압력을 최소한으로 조금 줄여나가야 된다. 이런 취지로 말씀하신 겁니다.
그럼 근시일 내에 관련 브리핑은 없는,
네?
근시일 내에 전기 요금 관련한 브리핑은 따로.
어, 예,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건 이제 지금부터 요, 저, 좀 고민을 해야 되겠죠. 이제 우선 오늘, 어, 이천삼십오 년까지 우리가 해야 될 것을 올해 안에 결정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감축해야 될 목표를. 그러면 이제 그 목표를 설정하다 보면 얼마만큼의, 에, 압박이 있을 수 있는 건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한 고민들을 하겠죠. 그래서 무작정 전기요금을 올린다 내린다 이런 문제가 아니고, 어, 온실가스 목표를 추구하다 보면, 어, 그런 압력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걸 잘 살피라는, 어, 말씀이셨습니다. 예.
네, 수석님 안녕하세요. 오마이뉴스 이경태 기자입니다. 이 온실가스 감축 관련해서 예전에 대통령께서 국무회의에서 스위스의 탄소세를 언급한 적이 있으셨거든요. 오늘 회의에서도 그런 내용에 대해서 좀 논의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어, 대통령께서 직접 그 얘기는 안 했는데 논의 과정에서 다른 분들이 그런 얘기를 좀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요거는, 어, 브리핑이 끝난 다음에, 어, 또 이제, 어, 다른 어떤 전문가 비서관 분들이, 담당 비서관이 여기 와 계시니까 그분한테 좀 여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얘기하시죠.
네, 에스비에스 비즈 우영준입니다. 그 아까 대통령께서 이 차 내수 활성화 언급 관련해 가지고 혹시 삼 차 추경 관련해서도 고민하고 계시는 부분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그거 그렇게 연결, 바로 직전 그렇게 연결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오늘 이제 여러 가지 그 요번에 소비 쿠폰이 내수에 그, 어, 진작에 도움을 주고 있다라는 지표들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어서, 자, 그렇다면 지금에 조금 더, 어, 이런, 어, 정책을 좀 이어나가서, 어, 좀 더, 어, 내수 소비 환경을 좀 진작하면 좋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하신 거고, 어, 구체적인, 어, 그, 저, 그 말씀에 따른 대책이나 지시는, 어, 저, 어, 이행은 지금부터 이제 고민을 해야 됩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수석님. 한국일보 우태경입니다. 그 전기요금 인상 관련해서 추가 질문 좀 드리고 싶은데요.
네.
역대 정부에서 전기요금 인상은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좀 국민들의 호응이 좋지 않다 보니까 하지 않았던 그런 정책인데 이천삼십오 년까지 만약에 진행을 하다 보면 이번 정부에서도 인상 가능성이 이뤄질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이번 정부는 하지 않고 다음 정부로 미룰 과제로 좀 준비를 하겠다는 말씀이신지 좀 명확하게 좀 부탁드립니다.
음. 네. 어, 저 그 가능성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어, 계셔서 오늘 얘기한 거는 그렇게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추진하다 보면, 어, 전기요금의 상승 압력으로 갈 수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렇, 그렇게 되면 또 이제 취약계층에 대해서 좀 더 힘들어질 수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살펴야 된다라는 거 하나가 있고요. 또 그런 것들의 압력을 줄이기, 줄이기 위해서라도, 어, 재생에너지 부분을 획기적으로, 어, 늘려나갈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보자. 또 이에스에스 같은 거 그런 것들 기술도, 어, 점검도 하셨고요. 저 에너지 고속도로에 대한 얘기도 좀 하셨고, 그러면서 그 압력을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가면서 우리가 에, 어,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좀, 어, 달성해 나가자라는 취지였습니다. 그래서 당장 그, 어, 전기요금을 올린다, 안 올린다, 언제 올린다 이런 것들은 지금, 음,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 아직. 네.
네, 연합인포맥스 정지석 기자입니다. 오늘 대통령께서 석화산업 관련해서 대책 마련을 지시하셨는데 혹시 오늘 여천 엔씨씨에 대한 상황을 따로 공유를 하신 게 있는지, 그리고 뭐 대책 마련 관련해 가지고 추가로 언급하신 부분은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음, 그거와 관련해서는 오늘 전체적인, 어, 감축 목표와 배출권 거래제 문제, 그 다음에 각국의 어떤 대응 방안 이런 것들을 했기 때문에 약간은 좀, 어, 좀 매크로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그 얘기는, 어, 어, 집중적으로 논의되지는 않았습니다.
예, 예. 아니, 언급은 좀, 어, 여, 저 회의 시간에 좀 나왔는데 그게 집중적으로 논의되는 자리는 아니었습니다. 오늘은 기후 대응과 관련돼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어, 그거는 좀 조금 다른 기회에 또 뭐 논의가 되고 있겠, 되, 되겠죠. 자, 됐죠? 네. 네, 고생했습니다. 좋은 어, 어, 주말 되십시오. 네.